역세권 동백섬뷰 이면창 넓은 개방감 해운대 한신휴플러스 36평. 사건번호 2024 타경 10만 7868 매각기일 2025년 8월 4일 매도 매물 7.8억부터 9억 실거래가 8.2억 37층 25년 최고층 42층 중 18층 4억 방 3개 욕실 2개 남향 지하철 2호선 동백역 도보 5분 이마트, 해운대시장, 홈플러스, 해수욕장, 구남로, 동백섬, 마린생활 및 관광 레저 인프라 밀집, 말소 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, 낙찰 후 모두 소멸됩니다.
6월 시네마 생티
대항력 없는 후순위 인수금원 없음. 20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 경매상담 010-4208-4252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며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해드립니다.
장
이번 경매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.
지금 입찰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.